마카다미아 초콜릿 싸게 <laughs> 판매하고 있나요?
싸게 판매가 아니라 많이 사시면 주던데요.
어, 공짜로 줘요?
그냥 줘요. 이게 사은품으로 딸려온다는 얘기.
오, 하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좋아요, 구독은 많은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
대한항공의 면세품에 술, 화장품, 초콜릿, 전자기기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진짜 종류가 엄청 많아요.
음,
그 중에서 제가 입사를 해서 초반에 잠깐 팔았던 담배가 있었거든요. 근데 그게 담배가 다 없어졌어요. 담배를 찾으시는 분들이 십 년이 지나도 있었거든요. <laughs> 없어진 지 십 년이 지난 시점에서도 담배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안 실릴 것 같았던 부피가 큰 그 담배가 실리기 시작하더라고요.
어, 어, 음. 담배를 팔아요, 지금?
와.
구십육 년도 제가 입사했을 때는 <laughs> 그 기내에 이제 일부 좌석은 흡연석이라 그래서 담배를 다 피셨어요.
그렇죠. 담배를 필 수 있었.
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공간 분리가 안 돼 있는데 몇 번부터 몇 번까지는 이제 담배를 핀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 앞에 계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컴플레인 많이 하고 뭐 퍼스트에 앉아 계셔도 담배 냄새가 거기까지 뭐 진동을 하고 그랬거든요. 그러다가 이천 년대 이제 들어오면서 전 세계적으로 흡연 문제라든지 이게 이제 심각하다 그래서 기내에서는 못 피게 하고, 또 그게 아시다시피 기내에서 담배를 피다가 불이 나면 이건 완전히 대형 사고가 나는 거잖아요.
십오 분 안에 전소가 되죠. <laughs> 예전에도 비행기에서 면세품은 그래도 꾸준히 팔리는 편이었어요.
그렇죠.
입사 초기에는 식사 서비스를 끝나 면세품 판매를 하거든요. 그러면 두 번째 식사할 때까지 면세품 판매가 된 적이 있어요. 그렇게까지 판매를 하고 나면 재고 파악은 쉬웠어요. <laughs> 남은 게 없어서.
<laughs> 다 팔렸으니까. 그래도 이제 예전보다 많이 좋아지셨어요. 저는 이제 제가 입사했을 때는 중동, 그때는 이제 시바스리갈 박스가 한 열 박스가 그때는 안전장치도 없기 때문에 그냥 비행기 바닥에 실려 있었어요.
그때보단 좋았죠.
그래서 그거 이제 팔고, 일본 한 시간, 한 시간 반 가는데 기내 면세품 카트를, 카트가 정리가 안 된 채로 그걸 그대로 든 채로 착륙을 승무원들이 해야 될 정도로 끊임없이 판매가 됐었죠.
그렇죠. 사실 그건
코로나십구 이후에는 어떤 물품이 제일 많이 팔리나요? 네.
제일 많이 팔리는 건 하나 사면 하나 더 드리는 이런 <laughs> 행사 상품들이 있어요.
일단 원 플러스 원.
그런 게 제일 많이 팔려요.
원 플러스 원은 그러면 종류에 상관없이 다 지금 많이 적용되고 있나요? 화장품, 뭐 술, 뭐.
그쵸. 골고루 있어요. 그래서 <laughs> 보다 보면은 이게 또 심리가 하나 사면 또 하나 사고 막 이러잖아요.
음.
그래서 보시다가 한 개 사시고 또 한 개 더 사시고 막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.
음. 마카다미아 초콜릿 싸게 판매하고 있나요?
싸게 판매가 아니라 많이 사시면 주던데요.
어, 공짜로 줘요?
그냥 줘요. 이게 사은품으로 딸려온다는 얘기.
오, 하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